예. 아, 이게 고추장 삼겹살이에요? 맛이 어떤데요?
응?
별로예요.
<laughs> 아까 그 삼겹살이 맛있어요?
야, 이것도 찍어봐. 응, 이제.
네, 아니 이게 맛있어.
응, 응.
물회가 지금.
근데 물어봐봐. 응.
요게 해, 해삼 멍게.
응, 해삼이 아주 그냥 죽여줘요.
음. 응. 어머, 너, 너 그런 거 먹는 거 신기하다, 나 진짜.
<laughs> 응, 옛날에 안 먹었지, 그지?
어머, 어머, 웬일이니?
응, 응.
그런 걸 다 먹고.
이제는 홍탁도 먹어.
나 진짜 나 지겨워서. 야, 이 언니 옛날에 있잖아. 얘 이런 거 안 먹었어.
절대 안 먹었지. 응. 근데 지금은 잘 먹어.
어머, 내가 참 이상해졌어.
홍탁집에 한번 가자. 내가 살게. 가자. 응.
언제가?
응?
오늘?
응?
맛있어 보이네.
내일 갈까?
포장해서 맛있어 보여.
응? 응.
맛있어, 언니 더?
응.
맛있어 보여. 어, 맛있어요.
아니, 별로라며. <laughs>
아니, <laughs> 먹으니까 맛있네요.
야, 근데, 야, 근데 고추가 안 매워.
아니, 그걸 어떡하라고 밭에 아까 차에서 좀 꺼내올걸.
응, 응, 응.
오, 예!
응. 응, 응.
이게 물회예요, 물회. 우리 물회를 참 맛있게 자랐네요.
지금, 음, 냉장고에 집에 와가지고, 고추장
국수, 물회 먹고, 응.
난리가 아니야.
삼겹살도, 이렇게, 음, 빨리 올려봐.
난리가 아니야.
음, 음. 저기 뭐야.
안 내밀었어. 안 그러면
이 국수하고, 이 저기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 아니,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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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만.
잘 말아봐. 야, 근데 너 이게 옷이 화려하고 이쁘다, 얘. 어우, 좋아. 얼굴은 안 보여요.
음, 음, 음,
쭉. 아이고, 잘라. 쭉 해야지.
음, 음, 음. 써먹어야지. 음, 음, 음.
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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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보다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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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고추가 없으니까, 음, 음, 그래야 음,
응. 야, 그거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는 신용을 해야 되는 거야. 넌 먹는 게 좀 맛있어 보이질 않아.
음.
<laughs> 야, 끼야, 네가 하는 게 낫겠다. 이거는, 이건 진짜 아니다. 너 먹방을 아무나 하는 줄 알아? 아이고, 씨, 내가 진짜.
나 고추장 할 때, 고추장 할 때 찍어, 고추장.
노릇노릇하게 맛있어 보이잖아.
응? 고추장 할 때 찍어야지.
아니,
이제 똑같은 장소라도,
아니,
음, 들려?
음,
언니 진짜 노릇노릇하네.
음, 다 꺼놓고 있어.
응, 얼른 드셔.
응, 응, 야, 응? 내가 맛있는 거 노릇노릇한 거 내가 하나 싸줄까? 응?
정말?
응.
어쩌라고 그런다니.
야, 역시 사람은 있잖아. 묵은 사람이 좋아. 응? 그래. 그치? 응.
묵은지가 좋죠.
우리가 <clears throat> 지금, 응,
묵은지. 묵은지가 좋은 걸
사는 세상이 언니 우리가 몇, 몇십 년이냐 지금.
지나가야 하냐? 응. 바빠가지고, 응?
<laughs> 한, 한갑 일 년 다 지나고 한갑 다 어디 가서 뭐하고 있다 언니?
아니, 근데 이놈의 코로나가 가니까 왜, 응? 아예, 언니, 언니, 이놈의 코로나가 가니까 왜 또 장마비가 와가지고 사람 속 시끄럽게 만드는겨?
야, 청양고추 넣어.
여기다가, 응, 어, 청양고추도 넣고, 잠깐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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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청양고추 안 넣으면 아우 왜 이렇게 크게 싸는 거야 왜 세상에.
청양고추가 어디 갔냐, 응. 아니, 끝은 내가 잘라갖고, 야. <laughs> 딱 넣고, <laughs> 아, 이렇게 딱 넣고, 어? 야, 야,
어머야 세상에. 어, 어떡하니 약간.
먹어. 아, 야.
어.
근데 이거 진짜, 응? 올려, 아니, 아니, 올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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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서 갖고, 어, 그 나머지 옆에도 올리고, 응, 응,
야, 너 그거 다 먹을 수 있니? 그렇게 맛있겠니? 저는 일단은 물회를 한번 맛을 봐요.
응. 물을 한번 맡아.
응.
그거 뭐 첨가, 첨가되는 게 뭐가 있나?
오, 볼, 볼, 볼. 오, 저 언니 볼, 볼. 어, 언니 볼.
응, 응, 뭐, 뭐, 응.
야, 저리 가. 한 입 줘? 벌이 막 달라 들어갖고.
응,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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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빨리 봐봐.
음.
빨리 얼른 봐봐. 얼른 빨리 먹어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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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이거 찍지 마.
먹어봐. 응. 맛이 어때요? 응?
음, 맛있어.
아주 그냥 죽여줘요.
음,
니네 사진 찍으러 다녀야 되겠다, 야.
어, 먹겠습니다. 응. 언니도 먹어봐.
이거 지금 해, 해야? 해하고
음,
응.
같이 들은 거야?
음, 맛있다.
먹어봐.
우리 뭉쳐서 잘 사니까 좋다.
김치, 김치도 이렇게.
아유, 잘 먹었다.
희아야, 만나게 먹는다.
알고 먹으면 돼. 어, 잘 먹어.
음.
이렇게 언니들이 이렇게 뭉쳐서 잘 살고 있으니까.
응.
여보세요. 맛있어.
찍고 있어?
저 가스가
응?
난 안 보여요.
진짜 설탕을 먹어요.
이렇게, 이렇게, 맛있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 맛있네.
아니, 아니, 이렇게 해갖고, 얘 봐봐, 여기다 놔봐, 이렇게.
반찬에다.
응. 아.
음.
보이지? 여기 소금 찍어.
콩나물도 소금을 찍어?
어, 그래갖고 너 먹어.
아, 됐어. 나는 안 먹어. 아, 이상한 짓 좀 하지 말라니까.
음. 아우, 진짜. 나 사장님 뭐가 다 나왔다.
언니가 하나 소금 찍어 먹어봐. 진짜 맛있어 보인다.
진짜 맛있어요?
어.
여보세요?
진짜 맛있게 보이네요.
언니 맛있게 소금 찍어갖고 하나 먹어.
왜요?
진짜 맛있게. 그게 더 잘 익었네.
어, 아유, 그 어쩜 이렇게 고기를 만나, 어머, 얘
아, 내일 하면 되지.
노릇노릇 해가지고.
보리. 보리 나를 수고민개비요.
해요.
자꾸만 나한테만 달라드네, 이러니.
아, 이렇게, 이렇게 한 개는 똑같으니까.
호수가 딱 떨어졌는데.
어, 입술이 어쩜 저렇게 이쁘냐.
한 개가 예.
저렇게 먹어야지. <laughs> 역시, 역시 예뻐요.
예, 예.
<laughs> 먹는 게 너무 예뻐요.
너무 맛있다.
예. 예.